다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, 자, 우선은 일렬로 나열할 때 A, B, C 중에서 적어도 두 개가 이웃하도록. 자, 선생님은요, 이 적어도라는 말을 보면, 아, 나는, 아, 반대 사건, 여사건이라고 하는데, 그거를. 그걸 생각을 할 거라고요. 무슨 얘기냐면, 적어도 두 개가 이웃해야 된대? 그러면 두 개가 이웃해도 되고, 세 개가 이웃해도 되고, 네 개가 이웃해도 되고, 다섯 개도 이웃하는 거니까, 나는 차라리 전체 경우의 수에서 두 개가, 적어도 두 개 이웃하고, 세 개 이웃하고, 네 개 이웃하고, 다 뿔뿔이 떨어지, 떨어진 케이스. 그쵸? 다 A, B, C가, A, B, C가 다 떨어져 있는 케이스. 경우, 경우의 수. 이거를 빼주면, A, B, C가 다 떨어져 있는 케이스만 빼주면, 어, 이웃해 있는 게 나올 거 아니겠어요? 자, 그러면 전체는 다섯 개의 문자니까, 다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하는 케이스는 오 factorial 가지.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A, B, C가 모두 떨어뜨려야 돼. 그러면 숫자가 지금, 아니, 문자가 다섯 개가 있는데 다 모두 떨어뜨리려면 여기 사, 이, 여기 사, 이 이렇게 들어가야겠네. 근데 야, 너 맨 앞에 A부터 나오라는 법 있어? 아니잖아. 얘네들은 일렬로 A, B, C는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만큼 나오겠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삼 팩. 이 삼 팩은 뭐야? 이 동그라미가 막 일렬로 배열하는 가지수. 오케이? 남은 문자가 뭐야? A, B, C? D, E. D가 요렇게 들어가는 케이스, 그 각각마다, 또는 이렇게 들어가는 케이스가 있으니까 곱하기 이. 이해돼요? 자, 그러면 얘가 백이십이고, 육이 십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얼마입니까? 백팔 이렇게 나오나요? 이렇게. 오케이? 자, 그래서 답은 오 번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어요. 오케이?